That I've gotta do, so I'm not crying.
안녕하세요. 천호몰탈입니다. 이번 현장은 분당 시범 한양아파트에서 바닥 리모델링 수평몰탈 현장으로 찾아왔습니다. 약 45평의 바닥 수평몰탈 작업이 있습니다. 기존 마감재 철거 후 새로운 마감재를 위해 단차와 굴곡지고 갈라진 바닥은 두께를 낮게 보수하려면 수평몰탈 작업으로 해주어야 합니다. 전체 수평몰탈의 사용량과 단차 차이를 확인하며 정해진 시공 높이가 아니라면 수평 레벨을 확인해줍니다. 수평몰탈 작업 전 청소는 매우 중요합니다. 프라이머의 접착과 수평몰탈의 들뜸 방지를 위해 큰 쓰레기부터 작은 흙먼지까지 깔끔하게 청소합니다. 청소가 끝나고 수평몰탈 프라이머를 바릅니다. 프라이머는 끈적하게 바닥에 스며들 수 있도록 충분히 여러 번 바르며 잘 말려줍니다. 크랙이 크게 보이는 부분은 수평몰탈 시공 시 함몰되거나 기포가 올라오고 크랙 라인이 그대로 노출될 수 있으니 충분히 보수해 주어야 합니다. 믹서를 시작으로 수평몰탈 시공을 시작합니다. 적당량 덜어내 부어주며 흙손으로 펴바르며 미장합니다. 부분적으로 많은 부분을 긁어내며 미장을 해줍니다. 수평몰탈은 흙손처럼 펼쳐서 미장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해야 시공 자체가 깔끔하게 나옵니다. 붓기만 할 경우 부분적으로 미세한 굴곡 및 돌출된 라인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단차가 낮은 부분은 수평 라인으로 채워질 때까지 수평 몰탈을 부어서 채워 넣어줍니다. 정밀한 수평 라인을 위해 톱날 흙손으로 미장을 해줍니다. 작업 중 문 입구 주변들은 단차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기에 연결하여 시공 시 주의해야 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